엄마! 엄마! 어머니! 엄마! 엄마! 영수가! 영수가! 아, 나 이사 가야 되겠다.
왜?
전화하고 그러면 돌 아프겠다. 어?
가면 기다리라 하는 내가 사람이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했는데도 또 전화지라고 또 그러라. 뭐 병적이다. 또 찾아오고 또.
그러나 나 이사 가야 되겠다. 내 방송 안 돼. 내 방송 안 된다. 내가 방송에 집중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
그래 이사 가 그러면.
그러니까 방송도 하기 싫고 막 지금 막 짜증이 나니까는 이사 갈 거니까, 어?
그래.
이사 갈 때까지 집에 가지 말고 있어라. 이사를 좀 도와주고 가라, 이 말이야.
하이 뭐 도와줄 테니까 집에 가. 그래 갔다 올 거다.
아, 안 되겠다. 내가 힘든데 뭐. 자, 매니저가 강퇴시키라. 강퇴시키라. 나가라.
싫어.
야, 매니저 문 열어라.
아이씨.
강퇴시키라. 강퇴시키라.
집부터 알아봐 그러면. 그러대. 집 내놨는데 이사 가지 마라 하라고 내보고.
누가?
아까 그게
아까 전에, 오늘 몇 시 왔다? 오늘 몇 시 왔던데?
몰라 몇인지.
어?
몇인지는 모르겠어.
혼자 왔다나?
한신가?
왔다나, 혼자.
어?
혼자 왔다나?
그래.
뭐라던데?
그래 와가지고 그래 아무 일도 못하고 이래 하니까 이렇게 자꾸 찾아오면 안 된다고 내가 어?
응.
어? 아가 생각할 그 시간도 줘야 되고 내 방송을 하기 때문에 아들내미하고 일대일로 밥 먹으러 갔어도 내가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거 아니냐고. 내가 몰랐던 점도 많으니까 내가 들어봐야 그거 하니까 그래 자꾸 찾아오고 전화하고 하지 말라고 내가 아들내미도 생각할 그게 시간도 필요하고 하니까 또 전화하고 했는가 봐.
그러니까, 응. 그 뭐라던데?
그러니까 뭐 저기 보니까 복덕방 주인한테 전화하는 거 들었는데 그 복덕방에다 내놓는다고 그래 그러더라 하면서 이사 못 가게 하세요 하면서.
응. 이사 못 가게 하라더라고.
응,
그래, 알았다. 근데, 그 이사 도와주래.
응.
알았다.
이사 가지 마라 하세요.
그러고 엄마 보여 오이지 닮았네.
지랄병하고 자빠졌네.
나가라. 나가.
아, 네가 나가라 소리 하지 마라 개새끼야. 내 나가고 싶으면 나간다. 지금 다리가 아파가 조금 주무리고 있는데, 어? 씨발 그냥 가뿔라 씨발 집구석에. 아, 더러워 죽겠네. 내 스스로 네가 금방지게 뭐 나가라 마라 지랄 뻔. 언제 부를 때는 또 언제고, 방송하라고, 방송 게스트 하라고 옆에 쳐불러 놓고는, 아, 지 꼴린 대로 지랄한다니까.
나가. 나가.
나가라 소리 할래? 어? 뒤지고 싶나? 어?
아. 이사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아, 진짜 굉장히 힘들던데. 아우, 해운대 신도시 쪽에는, 한 천에 한 80? 한 100만원씩 나가대. 어? 100만원씩 관리비 뭐 이런 거. 아유, 세던데, 많이 세던데. 전세로 가요. 전세로 가면 별 BJ들 월세로 사는 이유가 다 세금 혜택 보려고 사는 건데. 그 뭐 월세로 가면 뭐 합니까? 아야, 전세로 가면 뭐 합니까? 보안 잘 되는 2017년식 신축 아파트로 가자. 풍이 왜 이렇게 안 터지냐? 풍이야. 뭐, 100개 받았습니다. 오늘 집에 청소하는 아줌마가 왔는데, 청소하는 아줌마가 와가지고 청소하고 갔는데, 아줌마 엄청 깨끗하게 해놓고 왔네. 엄청, 청소하는 아줌마 왔다 갔는데, 엄청 깨끗하게 하고 왔네. 아주, 아주 막, 아유, 뽀얗네, 뽀얘. 어? 허여다, 허여. 아주 청소를 얼마나 깨끗이 해놨는가. 뽀얗다, 뽀얘.
G 플러스 들어가죠. 경비 아저씨 여포님한테 욕한 것처럼 오이지 도드려 잡아줄 듯. 아, 씨발 진짜.